안녕하세요. 파워 잉글리쉬 독해비법 A to Z. 예, 오늘은 세 번째 시간이 왔습니다. 예, 지난 시간에 예고했던 대로 오늘은 scanning에 대해서 공부할 예정입니다. 예, scanning이 뭐냐? 간단히 얘기해서 이제 정보를 아주 빠른 방법, 빠른 시간 내에 찾는 기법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scanning의 주된 목적은 결국 뭐냐? 특정 정보를, 그쵸? 특정 정보를 빨리 파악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일종의 이것도 scanning도 하나의 독해 기법이구나 판단하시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거 하는 방법도 어떤 원칙이 있죠. 그냥 막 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원칙을 기반으로 하는 일종의 어떤 독해 기법이 바로 scanning이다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을 우리가 딱 특정 정보라고 생각하는 이런 것들을 하나의 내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걸 찾아가는 연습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scanning이 그렇게 아주 중요한 겁니다. 예, 그러면 뭐 우리가 이제 영어 시험을 본다든지 아니면 어떤 문서를 본다든지 아니면 예를 들어서 어디 뭐 공항에서 어떤 예를 들어 뭐 출국이나 입국하는 비행기들 전광판에 있죠. 이제 그런 거 볼 때도 그 쭉 볼 수 있는 방법, 그것도 일종의 scanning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scanning하는 연습 방법을 간단히 이야기한다면, 예, 여기 나온 그림처럼 일단 뭔가 표시가 돼야 돼. 자기가 그냥 눈으로만 봐도 좋지만 그래도 뭔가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자료 선정을 해야 될 때 이런 잡지라든지 어떤 A4 용지에 나온 거라든지 아니면 신문도 그렇죠. 예, 신문도 그냥 쑥 읽어 나가면서 특정 정보, 그죠? 이런 것을 우리가 찾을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전문 분야의 어떤 책이라든지 도서라든지 뭐 등등 어떤 전문 자료가 좋습니다. 이건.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그걸 가지고 어떤 걸 집중해야 하는가, 어떤 정보 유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떤 겁니까? 어떤 이름, 그쵸? 어떤 신문기사를 예를 든다면 뭐 이름을 예를 들 수 있겠죠. 이름이나 어떤 장소도 되겠죠. 어디서 뭐 했다라든지 어떤 날짜가 어떻게 될까? 날짜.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어떤 사실, 어떤 내용이 있는가? 뭐 이런 것들을 찾는 게 바로 특정 정보, 우리가를 집중해야 할 정보 유형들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나오면 우리가 그런 중요 정보들이 나오면 밑줄을 긋던지 아니면 여기처럼 어떤 형광펜을 이용해서 전체 지문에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 것이 scanning을 빨리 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리고 맨 마지막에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뭐냐. 아, 내가 이렇게 표시했던 거, 뭐 밑줄이나 뭐 했던 것들이 실제 우리가 내가 어떤 문제 해결을, 어떤 시험 문제 해결을 한다든지 아니면 기사를 보고 내용을 파악했다든지 그걸 해결을 하는데 중요한 단서가 됐는지 scanning 한 것이 그걸 꼭 확인하는 게 바로 우리가 scanning 공부 방법입니다. 다시 말해서 scanning의 주된 목적은 어떤 특정 정보, 그죠? 특정 어떤 정보를 찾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특정 정보를. 느낌표 이렇게 <laughs> 안 그려지네요. 그래서 특정한 사실을 파악하고자 할 때 이 비법, 이 스킬을 사용하면 빠른 시간 내에 정확하게 해나갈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 곧바로 연습을 할 텐데요. 제가 한 1, 2분만 딱 시간 드릴게요. 그 지문이 나올 텐데 제가 먼저 해석을 안 해드릴 겁니다. 해석을 안 하고 나서 곧바로 여러분들한테 이 내용에 대한 질문을 할 거예요. 이번에는 제가 먼저 해석을 안 해드리겠습니다. 예, 한 1분이나 2분 정도 드리겠습니다. 예, 1분 됐나요? 예, 그러면 제가 곧바로 한번 여러분들이 이제 파악한 내용이 이 짧은 글인데, 그쵸? 짧은 글인데 어떤 내용을 파악했는가 한번 뒤에 지문의 내용이 대충 아, 윌리엄 셰익스피어 얘기가 나왔죠. 그쵸? 그리고 유명한 영국의 극작가고 1564년에 스트래포드 어폰 에본에서 태어났다라고 이제 생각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실제 생일이 기록되지 않았다. 근데 1564년 4월 26일에 세례를 받았으니까 그 이전에 태어났겠구나. 이런 걸 또 예측 또는 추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여러분들한테 한번 질문할게요. 여러분의 scanning 한 결과 어떤 질문을 하네. 첫 번째. 그렇죠. 이 생일, 그런 어떤 숫자 나왔었죠. 생일이 언제입니까? 또 이 사람이 세례를 언제 받았다? 이런 걸 우리가 이제 그 지문을 읽으면서 딱 저기 답이 나와야 됩니다. 특정 정보죠, 일종의 이게. 그래서 답변을 먼저 합니다. 그러면 여기 born 1564년 나왔고요. 그죠? 여기 좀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그렇죠. 세례받은 날이 4월 26일이다. 그럼 앞으로 한번 다시 나가 볼까요? 이제 지문에 앞으로 나가겠습니다. 이거.
예, 그럼 딱 보면요. 우리가 아하, 이 사람 이름이 윌리엄 셰익스피어가 나왔고요. 중간에 보니까 he was born in 1564, 1564년에 태어났다. 그리고 영국의 마을 스트래포드 어폰 에본, 여기 지명이 나왔죠. 또 중요한 게 뭐 기록되진 않았다는 얘기고, 그리고 아, 세례받은 날이 요거다. 예, 이렇게 해서 특정 정보를 찾는 거예요. 이게 바로 scanning하는 연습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갖고 있는 영어 관련 책들이 많이 있겠죠. 아니면 또 신문, 영자 신문이라든지 뭐 여러 기사 관련, 아니면 여러분 전공 도서라든지, 예, 거기에서 주구장창 세어라 내어라 보다 특정 정보를 찾아서 이렇게 해나가는 게 빠른 비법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러면 <clears throat> 이번에 조금 더 긴 걸로 한번 해볼까요? 조금 더 긴 거. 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간단히 보면요. 여기 딱 17세기 중반 이야기고요. 어떤 발명가들 얘기 나옵니다. 예, 이 사람들이 뭘 했습니까? 아하, 여기에 어디 나옵니까? 그렇죠. 요거죠. Engine Power Utilize Steam 그랬죠. 그렇죠. 이 표현이 처음에는 엔진 동력 증기를 사용했다는 얘기예요. 그 내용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에 The steam in turn pushed a piston 이런 표현이 나오죠. 그렇죠. 이 표현. 그러니까 증기가 피스톤을 밀었다 이런 얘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뭘 우리가 딱 찾을 수 있어. 아, 여기 two step process. 이런 어떤 단어인가 판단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또 뭐가 나올까요? 예, fire pushing the piston 이런 표현들. 그 다음에 전문 용어 같은 특정 정보 나오죠. Four stroke engine 이런 것들. 그렇죠? 예, 여러분들 이걸 읽었어요. 일단 읽었습니다. 그럼 한번 어떤 질문을 제가 해석을 안 해드렸습니다. 그렇죠? 일단 여기에 특정 정보를 한번 체크를 해봐라 하는 차원이니까. 예, 그럼 제가 질문 한번 해볼게요. 질문 첫 번째. 이 행정 엔진 그랬죠. 아까 two step process라 그랬죠. 예, 발명한 사람이 나왔었어요. 그렇죠? 누굽니까? 딱 떠오릅니까?
예, 그렇죠. 여기에 뭐 벨기에 사람이죠. 에티엔 르나르라는 사람이죠. 또 어떤 질문을 할 수 있을까요? 이행정 엔진이 나왔으니까 아까 four stroke engine이라는 표현, 사행정 엔진은 이번엔 어디서 발명이 개발되었나? 예, 그러면 그것도 여러분들이 빨리 읽어 나가면서 차차차차차 딱 답이 나와야 되겠죠. 예, 이게 지금 프랑스하고 독일이었죠. 그러면 위에서 언급된 문제 나옵니다. 엔진의 움직이는 부분이 뭐였냐 얘기예요. 그래서 아까 스팀이 피스톤을 밀었다 그랬고, 그쵸? 불이 피스톤을 밀었다 이런 얘기죠. 그렇게 나왔었으니까 아, 피스톤이었구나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떤 특정 지점, 아까 얘기했던 셰익스피어라든지 뭐 이름, 어떤 이름이나 발명자, 어떤 단체가 어떻게 되는가, 나라가 어떻게 되는가 등등의 어떤 특정 형식의 정보를 목표로 해서 우리가 찾아 나가야 됩니다. 예, 다시 한번 잠깐 앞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하여튼 17세기 중반에 발명가들이 어떻게 were turning 하고 있었다, 돌리고 있었는데 그들의 어떤 호기심 있는 마음을 어디로 돌리고 있었냐면 possibility of the powered engine 그랬어요. 그러니까 동력 엔진의 가능성으로 이제 눈을 돌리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engine power utilize 그랬죠. 엔진 동력 증기를 사용했고요. 근데 fire was required 그랬어요. 근데 불이 필요했대. 뭐 하려고? To heat the steam 그랬어요. 증기를 가열을 하기 위해서는. 그런데 그 뭐예요? 증기가 뭘 밀었다? 이제 불이 필요했고 스팀이 생겼죠. 그 스팀이 피스톤을 이제 밀었다는 얘기죠. 예, 그다음에 1859년에 뭐 벨지움 사람이죠. 이 사람 이름 나왔었고요. 이 사람이 엔진 모델을 발명했는데 removed steam and relied on the two-step process 그랬어요. 그러니까 피스톤을 밀어내는 이행정, 그쵸? 이행정 어떤 기관을 의존하게 되었고 의존하는 엔진 모델을 발명했다는 얘기예요. 예, 이런 내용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보니까 the next development was a four-stroke engine developed simultaneously. 아, 동시에 어디? 프랑스하고 독일에서, 그쵸? 프랑스하고 독일에서 뭐 했다? 이렇게 개발되었다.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우리 이렇게 우리가 빠른 시간 내에 특정 정보 찾는 연습을 해봤습니다. 예, 그러면 앞에서 나왔던 내용 다시 한번 마무리합니다.
예, 우리가 자료 선정할 때 우리가 뭐 만화책이나 뭐 그런 걸 뭐 특정 정보 찾을 내용은 없죠. 그렇죠? 그래서 특정 정보라 할 때 어떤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전공 도서라든지 아니면 요새 독해 뭐 토익이나 토플이나 아이엘츠나 뭐 등등의 영어 시험에서 독해 부분이 많이 길어지고, 그렇죠? 어휘도 많이 어려운 단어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런 지문을 가지고 연습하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아까 얘기했던 대로 정보 유형이 뭐였냐 얘기예요. 어떤 이름이냐, 장소냐, 날짜냐, 어떤 특별 사실이냐, 어떤 기계 이름이냐 등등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내용들을 우리가 밑줄 긋고 이렇게 해보는 연습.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잘 됐는지 내가 스캐닝한 것이 제대로 한 건지 꼭 확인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예, 그래요. 오늘은 scanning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한번 여러분들 갖고 있는 교재, 많아요. 우리 대한민국에는 영어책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중에 한 권, 아니면 여러분들이 평소에 안 보던 책이 있으면 거기에 하나 어떤 예문을 한번 딱 펼쳐보시고 이렇게 펜을 형광펜 잡고 한번 연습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요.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